콧물이. 내가 양은이 오면 분명히 어떻게 할지 내가 다 알고 있거든? 내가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게. 아이. 어. 뭐야?
뭔지 알 것 같아.
어, 어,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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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예민, 이예민. 이예민은 야! 박주영은
어, 뭐야?
뭐해? 뭐야? 아니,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런다.
키가 그만하시면 어떡?
주영이 이만해. <laughs> 주영이 이만해. 와, 집들이 음식 재료입니다. 제가 과연 뭘 만들까요? 맞추시는 분들께 이렇게 또 정성이 들어가. 통 알배추를 써서 원래 시중에 다 잘려있는 게 팔아. 근데 나는 이렇게 다 손으로. 몇 장이야? 둘, 넷, 여섯, 어? 둘. 전골에는 알배추가 빠지면 안 돼. 왜냐면 알배추가 달달한 맛을 내주기 때문이거든요. 몇 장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와, 나 에이디에이치디.
너 그거 편견이야.
팩트잖아, 언니는.
응, 내가 팩트라고. <laughs> 너, 너 논란됐어 지금.
뭐가?
<laughs> 너 빨리 대국민 사과해. 빨리 죄송합니다 영상 찍어. 깜짝 어디?
근데 핀이 원래 그렇게 생긴 거야?
응. 아, 아! 아, 이거 토끼 줘.
토끼가 어딨냐고. 또 편견이라 하겠지 뭐.
응, 나 그거 편견이야. <laughs> 몇 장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몇 번을 세는 거야?
김현비의 음식물 만들기.
음식물이라니. 이렇게 반을 이렇게 해줘.
어, 무서워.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잘 안 익으니까. 아, 무슨.
아, 이제 온다. 잠깐만. 오 층 남았어. 아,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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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잠시만, 이게 뭐지? 안녕하세요.
들어 들어 어서. 어, 윤희 씨 유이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아, 잠깐, 아, 잠깐. 그 전에 세 개의 문제를 맞추셔야 유이하우스에 입장하실 수 있어요.
갑자기?
<laughs> 만약 세 문제 만약 세 문제를 모두 맞추지 못한다면 어마어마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치만 이 문제를 모두 맞추게 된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품도 기다리고 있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예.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김유희가 지금까지 냈던 노래 세 곡의 제목을 오 초 안에 말하시오.
오빠의 비타민.
사, 삼, 이, 일.
오빠의 비타민. 어, 뭐, 뭐 있어?
땡! 아, 아쉽게도 첫 번째 문제 틀려버렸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두 번째는 좀 쉬운 걸로 내드릴게요. 김유희가 제일 최근에 올린 유튜브 영상은?
자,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남았습니다. 세 번째는 김유희 전남친 이름 오 초 안에 말하기 세 명.
저, 저, 전, 전 남친? 너무 많은데?
아, 어떡해. 아쉽게도 세 문제를 모두 틀리셨어요. 벌칙 수행을 하셔야지만 유이하우스에 입장이 가능하세요.
그럼 이만.
<laughs> 벌칙이 뭐냐면 바로 엉덩이로 이름 쓰기입니다. 아!
은, 희.
어서와!
뭐야? 뭐였지 너? 안녕.
어서 와, 유이하우스! 와, 유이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유이하우스에 들어오시려면 퀴즈를 세 개 맞추셔야 돼요.
좋아요.
맞추지 못한다면 어마무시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laughs> 김유희가 지금까지 냈던 노래 세 곡의 제목을 오 초 안에 말하시오. 오, 사, 삼, 이, 일.
오빠의 비타민? 기다린다.
<laughs> 김유희의 키는 몇 센치일까요?
백육십삼.
김유희 전남친 이름 세 명 이름을 다섯 초 안에 말하기. <laughs> 오, 사, 삼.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좋아요? 이, 해.
빨리 써!
저할 줄 알았음.
짜라란.
뭐야?
짜자자잔.
내 선물이라며.
맞아, 이 선물이지.
너가 제일 좋아하는 거.
맞아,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
너가 사랑하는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무드등까지
에어프라이기인 줄.
짜자잔.
있어. 아, F 아니지.
어, 무드등, 무드등 필요해, 무드등.
짱이지.
짜잔.
우와. 나 이렇게 대량 술 선물 처음 받아봐.
진짜?
어. 에어프라이기.
좋았어.
그치.
응. 이거 이제 오늘 먹고 죽는 거야. 오늘 먹고 죽어. 너도 먹어. 안 되겠다. 너도 먹어. 에어프라이기인 줄 알았는데. 음, 맛있겠다. 오, 나 근데 무드등 진짜 리얼로 필요했어. 왜냐면 네 방에 무드등이 필요하잖아, 그치?
그니까 빨대 봐봐.
언니가 필요하다며 갑자기 나한테.
어. 그래 나 혜민아 이거 슬리퍼 신어야 돼.
어, 야, 야, 아니 봐봐. 죽어.
까먹고 나 안 신었어.
우와, 죽으라고. 삐뽀 삐뽀 삐뽀.
그거 뽀뽀 삐뽀. 아, 자, 자, 다시 하나, 둘, 셋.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마셔. 저 일단 마셔.
어서 와. <laughs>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서 오세요. <laughs> 유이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해요. <laughs> 오 초 내에 김유희가 지금까지 냈던 세 곡 노래를 말하세요. 오, 사, 사,
오빠의 비타민. 오빠의 비타민, 오빠의 비타민, 오빠의 비타민.
이 상품은 뭐였냐면 람보르기니였거든요. 너무 아쉽다. 나머지 두 문제를 더 맞추셔야 들어가실 수 있어요. 김유희가 지금 입고 있는 빤스 색깔. 오, 사, 삼, 오.
빨간색.
아니야. 이, 일. 네. 아, 틀렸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이거 맞추면은 람보르기니 줄게. 김유희 전남친 이름 세 명, 오 초, 오, 사, 삼, 이.
야무지게 한다. 난 대충 했는데.
나, 난 주저주저 했는데.
응. 어, 니네 다 했어?
어.
응.
일단 자기소개 여기서부터 할까요?
저는 걸스걸스의 이혜민이고요. 댄스를 맡고 있습니다. 조치원 불주먹이에요.
저는 걸스걸스의 리더를 맡고 있고 이름은 양은희입니다.
나 뭐 먹고 있지?
너 보컬.
보컬 보컬.
개 싫어. 저는 걸스걸스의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박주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팀을 정할 거예요.
너는?
하나, 둘, 셋. 모래 모래 잠깐 세야. 잠깐 세야. 어, 잠깐 세야. 어, 어, 어.
어.
예.
이렇게 팀. 자, 첫 번째 게임 뭐죠? 뭐죠? 김현비 피디님? 그 에스파, 아, 에스파 다섯 번째 멤버 숨겨진 멤버.
텔레파 아 그 텔레파시 게임인데요. 두 개 제가 말하면 동시에
음, 음,
아, 아,
말하는 거예요.
음, 음.
이구동성 게임.
좋아.
짜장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코미디 로맨스 하나 둘 셋.
코미디 로맨스?
<laughs>
아.
강아지 고양이 하나 둘 셋.
강아지.
소주 맥주 하나 둘 셋.
맥주.
어! 나 너무 맥주 할 줄 알고.
소주 파면서 뭔 맥주야?
아, 나 얘가 맥주 할 줄 알고.
아, 나는 나는 얘가 소주 파니까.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겨울.
미안, 미안, 미안.
믿는 게 이쁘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한 번만 다시 할게요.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
없어요?
미안하지만. 여기 세 문제 맞았고, 그리고 음. 제가 여기서 설명을 안 드린 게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팀 중에 진 팀이 상대방, 뭔 소리야? 그 이긴 팀이 상대방 술잔에 벌주를 따라줘요.
정립되는 거예요?
네, 정립이에요.
아니면 어...
끝날 때까지. 근데 다른 거 맘대로 이거 넘쳐도 돼.
막 이렇게 질질질 막 흘러가지고 막 떨어져도 돼요?
네, 그거 핥아 먹어야 돼, 그거.
그럼 그거 이렇게 후루룩 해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렇게 먹어야 돼. <laughs> 네.
한다. 물냉 비냉 하나 둘 셋.
비냉.
예!
아니, 너, 너 좋아하는 거 말하는 거 아니면 나 좋아하는 거 말하는 거야?
얘 물냉이야, 무조건.
내가 아, 물냉이라고? 근데 왜 비냉이야, 너?
응.
나 물냉했어.
네가 비냉해.
우정사랑 하나 둘 셋.
사랑.
이요.
초코 딸기 하나 둘 셋.
초코.
예!
나도 딸기 할 줄 알아.
야야야, 끝났어, 끝났어.
야, 나 초코 좋아해.
연극 뮤지컬 하나 둘 셋.
연극.
뮤지컬.
예!
그럼 몇, 몇 잔이야?
다음 게임에 이기면 되지.
야, 다음, 다음 게임 이기면 되지.
아, 그러면 몇 잔, 몇 잔? 아, 그러면 딱 반? 그냥 이 정도?
다음 게임은 노래 맞추기.
무조건 이긴다.
전주가 한 일 초인가? 그 정도 나올 건데 그거 맞히시면
너 사랑해?
여기 은주팀이고 여기 헤이팀이요.
아,
은주! 아이유 하이포의 봄 사랑 벚꽃 말고. 그러니까.
아, 아, 야, 괜찮아. 이거 하나 정도는. 하나 정도는.
아무리 하나 정도는.
어.
어! 트! 헤이, 헤이, 헤이! 트와이스?
이, 일,
은주, 은주, 은주.
아니, 우리 했잖아.
은주, 은주.
했잖아.
어.
맞췄어, 맞췄어. 지금 맞췄어.
아니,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죠.
트와이스. Cheer Up, Cheer Up.
아, 지금
아니, 아니, 같은
<laughs>
하나 맞았는데 하나 맞췄어.
팀이잖아. 맞췄어.
근데 원래는 맞춘 사람 뒤로 빠져야 돼.
아.
오케이, 이제부터 일 대 일이니까. 일 대 일이니까.
큰일 났구먼.
아, 아, 헤이! 박효신 눈의 꽃. 아, 헤이, 헤이, 헤이.
은주, 은주. 박효신 야생화.
아. 어, 아, 맞아.
오, 은주.
야생화 맞았어.
나 모르겠어.
아, 나 아는데.
아, 나 아까 들었는데.
이게 노래를 연결해서 불러봐 한번.
이거, 이건 패스? 아, 나 이거.
아, 나 아는데.
아.
이거 악뮤 거지?
아니, 악뮤 아니야.
아니야.
옛날.
이거 패스, 패스. 솔직히
끝났어,
솔직히, 아,
패스, 패스.
끝났어.
어, 너 왜 사랑하잖아.
아, 이 명곡을.
아, 나 알지, 이거.
근데 십팔
아, 은주 어반 뮤직.
나, 헤이, 헤이! 멜로망스 선물.
다음.
어, 나 이거 뭔지 알아. 아.
No, no, 낯선 너의 심장이
음.
낯선 너의 눈빛이. 아, 나 알아. 유이, 유이, 아, 헤이, 헤이.
나, 나.
마마무, 음, 오, 아, 예.
아니야.
아, 아.
노래.
헤이, 마마무 아플굿.
그러네.
아.
어, 얘는 왜 이렇게 잘 알아?
다 들려놔도 모를 것 같아.
그거 아니야? 첨일도? 존박 첨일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힌트 줘도 돼요? 나이, 연배가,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야. 남자분.
<laughs> 이게 어떻게 힌트 줘? 이문세?
김광석?
제목을 몰라.
아야, 패스, 패스.
윤종신.
아, 아, 진짜?
맞죠? 아.
아!
아, 마, 아, 음, 음. 아, 이거 우리가 힌트 줄래? 이거 우리.
해주셔. 뚠뚠뚠뚠뚠뚠. 헤이, 여자친구 유리구슬. 헤이, 여자친구 시간에 달려서.
맞췄어. 아, 우리 와, 완벽해. 퍼펙트해. 빠잉, 빵빵빠빠빵, 빵빠빠빠빵. 야, 우리.
너 맞출 때까지 앉아있어.
뭐야?
아, 아, 나 맞춰보자.
야, 못해.
어, 맞춰보자.
아, 하나만, 하나만.
응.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응.
그러면 제목, 제목만이라도.
아니면 불러봐.
가끔씩 이거 아니야?
오케이, 우리가 이겼어. 헤이.
아, 헤이. 너무
헤이.
나, 나 오늘 오래 놀고 싶어요.
좋아.
오.
야.
막게임이잖아.
무조건 이겨야 돼, 다음. 알았어.
자, 다음 게임 뭐죠?
상식 퀴즈.
아, 여기서 누가 제일 공부 잘했었지?
비슷했어, 다. 그나마 주인공이냐?
너였어? <laughs> 나, 나 미리 사과했어요.
우리 에피소드.
나도 미리 사과했어요, 미리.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것도 주문 외치고 하는 거예요?
홍채세포의 디엔에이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이것.
예?
멜라닌 색소의 농도 차이 때문에 양쪽 눈의 색깔이 달라지는 현상인 이것은 무엇인가?
어, 어, 헤이.
은주, 은주! 오지아이.
땡.
어, 헤이, 헤이, 녹내장.
헤이!
땡.
뭔 헤이 헤이 오드아이.
어, 정답.
어, 어, 오지아이. 어.
너, 너 뭐라 했는데?
와, 와,
오지아이.
아, 아.
어, 좋아.
녹내장 뭐야? <laughs> 오케이.
다음, 천 원짜리 지폐에 새겨진 인물은 누구인가?
네.
아! 어, 저...
은주, 퇴계이황.
정답.
일 대 일이다.
어, 나 알아, 알았던 것 같아, 이거는.
나, 나, 나 천 원 빼고 다 알아, 진짜.
미안하지만, 미안하지만.
천 원만 빼고 다 알아.
뭔데, 만 원?
만 원 세종대왕.
맞아.
음. 나도 오만 원 알아, 심사임자.
야, 오천 원 뭐야?
오천 원 안 써, 나는.
피아노곡 엘리제를 위하여를 작곡한 사람의 이름을 말하시오.
은주, 베토벤.
정답.
뭐야?
나 그거 생각하고 있었어.
그 녹내장 씨.
아니, 양원이 꽤 한다?
어, 진짜?
야, 어려운 거 좀 내봐봐.
음, 어려운 거. 좀 어려운 게 맞는 타입이라고.
어려운 거? 질문도 없는. <laughs> 백년전쟁 후기 프랑스를 위기에서 구한 영웅의 이름은?
헤이, 헤이! 잔다르크.
정답.
오케이, 좋아. 우리 이대.
어려운 거 가시죠, 마지막에.
완전 어려운 거?
퐁당퐁당으로 하- 하게 하자.
그게 뭐야?
공정,
아, 아, 인기
아.
공정성 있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녹내장 같은 거 뱉으면 안 돼? <laughs>
동학 농민운동의 지도자인 전봉준이 체구가 작다는 이유로 불린 별명은 무엇인가?
헤이, 몽땅 연필.
요.
근데 이거 나라 퀴즈, 나라 퀴즈쇼 아니야?
야, 녹내장.
너 나라 가. <laughs> 어, 어.
은주, 땅딸보?
음.
야, 너 예능 하려고 그러. 야, 다큐로 가, 다큐로 가. 야, 맞춰, 맞춰.
아니. 헤이, 난쟁이. 맞춰도 돼요?
힌트 네 글자.
은주, 짜리몽땅.
네. 앞 글자 조성만. 니은. 그럼 앞에 글자 딱 알려줄게요.
에에에.
녹.
노?
헤이, 녹두장군.
정답.
어.
이렇게 빠밤 빠밤 빰빰빰빰빰빰.
어.
나 꽤 멋있는데?
너 멋있다. 야, 야, 우리 우리 팀워크 좋았다.
야, 너 공부 잘했다며.
상식에 약했다.
너도. <laughs> 아, 얘가 두 개 맞췄고.
빵개 맞추.
<laughs> 아, 오늘 게임은 헤이팀의 승리로.
헤이 헤이 헤이.
아, 이게 또 제가 설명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상품이 또 있어요. 근데 저는 당연히 제가 질 줄 알고 몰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올리브영 오만 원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와.
그리고 가던팩과 가던 앰플 드리겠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완전 공복이니까 밥 먹고 우리끼리 즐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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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고생해주신 현빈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 너무 고생해주셔가지고 제가 이 오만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예!
짠.
빠삐빠삐빠삐빠삐 빠삐빠삐빠삐빠삐.